앙구덕띠 앙따봉띠. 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69 랑께와 뭐야 이 못생긴 앵그리버드 이거 송충 눈썹 저리 가라!
치킨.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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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짤!
어디야?
어,
하. 아.
하.
뭐 나올게?
뭐 나왔을까?
이게 <laughs> 확인하지 마.
아마도. <laughs>
확인하지 마. 흑. 좋았어. 아, 기다려, 기다려. 해. 어? 먹었지?
응. 응.
야, 보지 마! 보면 안 되지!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봤잖아, 우클릭해서. 들어가, 들어가, 가, 가.
근데 내가 이거 저번에 했던 능력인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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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들어가. 들어가. 아, 나가, 나가.
내 위에 거 먹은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다.
내가 위에 거 먹었는데.
아, 그래?
나가. 하.
그럼 이제 힌트 줄 시간.
<laughs>
먼저 줘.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 오케이. <laughs> 난 가위. 난 가위 했다.
아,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니 보잖아.
난 이 티 어떻게 아!
보잖아. 오케이. 오, 나이스. 맞아. 오늘 럭키블럭, 메이스 럭키블럭 아주 좋은 럭키블럭. 오케이. 니 먼저다. 나,
아, 일단은, 내, 뭐지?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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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정열적이야.
정열적이라고? 참나. 그게 뭔데?
아, 그러니까, 아주, 이쪽에선 착했는데, 그러니까, 다 나빠. 아무튼 해군이야.
다 나빠?
다 나빠.
다 나빠? 다 나빠.
해군을 죽일라 했어. 해군인데 해군을 죽일라 했어.
해군인데 해군을 죽인 거 아니고? 아카이누 아니야?
죽인 건 아니고. 죽인 건 아니고, 죽였나? 모르겠어.
아카이누.
아닌데? 몰라?
아니, 왜 모르지? 아카이누네. 아이, 자식. 저번에 했던 능력. 맞네! <laughs> 아카이누야?
<laughs> 빨리 알려줘, 알려줘, 빨리. 빨리 알려줘.
아카이누야? 아, 뭐야, 또 아카이누야. 어이가 없네.
아니, 뭐냐, 빨리 알려달라고. 나 힌트 3개 줬다.
아이,
정열적인 거랑, 동물 죽일란 거랑, 해군이라는 거.
나도 해군이 될라 했고,
빨리 3개 줘. 응.
정열적이고, 해군을 죽일라 했어.
아니.
아, 계속, 아, 그런 식으로 안 되지. 나랑 똑같잖아, 완전. 난 다른 거, 다른 거.
진짜야, 나도야. 나도라니까? 진짜야. 잘 생각해봐. 우리 일단 해군이라고.
해군이 델라 했다고?
우리 일단 럭키, 일단은 뭐 끝났네. 돈은 끝났네요.
난 언제 끝날까, 돈? 언제 나오지, 돈?
잘 생각해보라니까. 내가 왜 그런 말을 하겠어?
아니, 좀만 더 줘.
왜 내가 그런 말 하겠냐고. 나도 힌트 되게 줬잖아. 아, 힌트야.
아, 난 저번에 했던 능력,
이게 힌트야. 왜 내가 그런 말을 했겠냐고. 잘 생각해봐.
아카이누라고?
걔 생각해보라니까.
응, 아카이누잖아.
뭐야. 그래, 미러전이다. <laughs> 미러전이야, 임마.
와,
아, 미러전이다, 이 자식아.
아주 very good하네요. 예?
뭐, 임마? 자식이! 덤벼. 아, 이거는 뭐 서로서로 용하면 의미가 없고.
언제까지 캐나?
5분까지. 5분 그냥 캐고 다니면서 움직여야 되겠구만.
요루 나오면 이기는 거구만.
그러니까 이 무기가 누가 더 잘 나오냐에 따라 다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중요하네.
어, 아니, 좀, 얘들아!
모든 럭키블럭에는 엔더 드래곤이나 비콘이 나와요. 오, 나이스. 뭐야, 아이씨. 근데 여기 있는 건 캐면 안 되죠. 룰이니까. 아이고. 이거 행운도 높여봤자 엔더 드래곤 그런 건 안 나와요. 되게 엔더 드래곤 알이나 비콘 같은 거는 그러게 안 나오던데. 아! 앙, 저 가끔, 저런 거 가끔 피할 때 있는데.
와. 아니, 저 별로 돈 지금 별로 바라지도 않아.
아, 1분 남았는데. 아, 이 무기가 누가 더 좋게 나오냐에 따라 다르겠네. 근데 미러전 항상 하면 저분이 요루 갖고 있던데. 저번에 무슨 미러전 있었지? 아, 나 독 미러전 했는데 니 요루 있어갖고 졌잖아, 내가. 아따, 새끼 그냥.
이번 요루가 안 나올 것 같아.
그 모르지. 제발.
아, 진짜 왜 이래, 얘네.
제발. 안 돼.
얘네 왜 이러냐고, 얘? Oh my god.
안 돼.
Damn it.
안 돼, 내 곡괭이. 안 돼. 제발 나와라. 제발. 아, 나오라고. 시간 다 되는데. 빨리 죽어야 되겠어. 아, 죽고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욕심을 부려도. 제발. 나이스! 빵이야! 앙, creeper. 됐어. 아주 잘 됐다며.
응.
좋았어.
여기 누가 이렇게 해놨어?
이런 건 뭐 필요 없습니다.
화나게.
돈은 많아서. 야, 뭐야, 누가 했어 이거?
그니까.
네가 했겠지. 누가 했겠어.
내가 안 했는데?
나도 안 했어. 뭐 누가 해 이걸.
그럼 서로 하지 않았던 걸로 하자.
네가 했네, 자식이. <laughs> 뭐야, 뭐하냐?
<laughs>
응?
불만?
뭐하냐?
불만? 불만?
불만 많은데, 불만 많은데.
아, 많으면 싫을까?
와, 진짜 극노잼. 해크노잼. 아, 일단은 되게 바쁘구만. 아, 무기는 어쩔 수 없다. 무기는 돈이 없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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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아, 오토 마우스. 니 말을 안 하네. 초심이랐네.
바쁜 거 안 보여? 아, 나 또, 이거 또 복사해놔야 돼. 아, 내 마그마그.
너는 말을 안 하는 게 초심인가? 그러니까.
요즘 말 안 하는 게 제일 재밌어.
뭔 소리야? <laughs>
<laughs> 한마디도 하지 말고 하자.
싫어, 안 돼.
왜지?
내 방송 망하는 뻘.
돼지? 돼지, 나하고 돼지라고?
뭐라는 거야, 진짜.
<laughs>
왜 저래?
아, 들어와 좀.
아이, 진짜!
<laughs>
바보네. <laughs> 오케이. 돈은 많은.
기다려봐, 내가 먼저 나갈 거야. 내가 먼저 나가게 해줘. 내가 먼저 나갈 기회를 줘.
난 저쪽으로 나갈게. 난 저쪽으로 나가.
응.
이게 공평할 것 같구만. 아, 미러전이라. 이거는 기술을 맞추냐 못 맞추냐에 따라 또 다를 것 같은데. 좀 어디 갔지? 안 보이네. 설마 아카이누인가? 아카이누는 분명히 맞아. 그건 100% 맞아. 아카이누인 건 확실해. 뭐야, 야, 이쪽으로 나왔다며. 어딨어? 어, 여기 있다. <laughs> 어디로 갔지? 용암을 왜 뿌려두시죠? 뭐야, 어, 아니구나. 용암이 아니었구나. 뭐야, 왜 엔더진 줬어? 어? 왜 써?
화염저항을 안 받았어.
<laughs> 빨리 도망쳐, 그럼. 아, 또 나오는데 또 시간 끌지 말고 반대쪽으로 나와라. 어?
알았다고, 응?
니가 약속 안 지키잖아, 맨날!
이게 왜 약속이야? 어이가 없네.
약속 우리만의 암묵적인 룰이잖아.
화나니까 안 나갈래. <laughs> 빨리 빌어, 잘못했다고.
나 화나니까 들어갈래, 나.
아니, 아, 그래, 들어와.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다른 쪽으로 나가라고. 시간 끌지 마!
반대쪽으로 나와, 반대쪽. 아, 나 글로 나갈 거야. 어? 글로 나갈 거라 했는데.
아, 진짜. <laughs> 이제, 인성이.
글로 나갈 거라 했는데. 글로 나갈 거라 했는데. 아니, 베드부타전?
룰루루루루루루. 이거는 단지
아, 아파, 아파, 아파.
이거는 맞추면은 뭐, 맞추면 좋은 거고, 거의 슬로우 효과인데. 나는 못 맞췄어! 마세, 룰루루루루루.
오, 야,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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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나 죽어.
오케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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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대 맞았다. 뭐 죽어, 임마. PVP전입니다, 거의.
어, 아핫!
아! 하하!
에헷!
아!
에헷!
네, 네, 에헤.
에헷!
아, 뭐야! 잘못 썼어. 어디야, 여기. 나이다!
아, 뭐야! 아, 이렇게 죽네.
<laughs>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아, 이거 마그마. 뭐, 이거 되게, 무장카잔? 이거 와우, 되게 극혐이다. 좋았어, 이겼다. 1대0.
왜 저래?
저건 또 날 다 잡으러, 금방 잡으러 올 것이요. 난 숨어 있어야지.
와, 숨어있는데.
사람, 어? 도망쳐갔지? <laughs> 너 어디 가냐? 난 니 보이는데, 지금 지도에서. 아우, 10분 들었네. 어이구, 안 보일 줄 알았냐? 어휴. 거기서 뭐해? 어?
나 보여?
응? 아니, 안 보여, 지금. 보인다. 그래서 난 피를 다 채웠지.
좀 덤벼.
<laughs> 얘도 대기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야, 야. 아니? 뭐지? 어디 갔지? 어찌 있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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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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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무다, 무다, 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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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무다. 뭐가 아파? 아프지도 않으면서. 헷! 뭐야, 이 자식! 무빙 무서워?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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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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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아하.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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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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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안 돼, 안 돼, 안 돼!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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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안 돼! 나이스! 멍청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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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안 돼!
아이.
아, 잘못 써버렸네. 저기서, 아, 잘못 써왔네. 아니, 서로서로 비등비등한 것 같아. 아, 이걸 안 끼고 있었구나. 뭐, 괜찮습니다. 아이고, 참나. 아깝네, 돈 써. 아우, 돈 많지?
이거를 여기다 두고 이거를 이렇게. 저는 싸움도 많이 안 쓰더만. 좋았어. 됐다. 갑니다. 1대1.
아.
아, 이거 확실히 스펙도 똑같고 열매도 똑같고 하니까 비등비등하네. 어? 야!
응?
야!
뭐?
어딨어? 예.
어? 피 다 채웠다.
역시 호랑이랑 사자랑 싸우면 환경에 따라 다른 게 이 말인 것 같아. 그 이 말인 거야.
그리고 넌 토끼잖아. <laughs> 아니.
뭐라 했냐? 토끼한테 물릴래?
아니.
됐다. 왜 저기 있지?
님 토끼잖아요. 예?
저 호랑이 띠거든요? 니 무슨 띠야, 임마. <laughs>
나 말띠인데?
왜, 물려 죽을래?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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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어? 물려, 어?
<laughs> 아, 용암 때문에 렉 먹는다. 다 앉아 싸워야지.
아니, 니가 여기 있길래 여기 왔구만, 방금. 뭐 있지? 이거 또 지도에서 또 나올 수도 있어, 뜬금없이. 시프트 풀어, 어? 시프트 안 풀어?
아, 근데 메이고는 여태까지 아무도 못 맞췄어. <laughs>
시프트 안 풀어? 시프트
응?
안 풀어? 어쩌 있네, 이 자식이.
뭐래? 나 뒤에 있으면서.
니 시프트 안 풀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몰랐지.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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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무다 무다 무다.
부드.
아, 야, 무다 무다 너무 아프다 무다.
오.
반대쪽 섬으로 날아가야지.
와! 저 자식이.
<laughs>
아, 나도 날아간다. 메롱.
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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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나이스!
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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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
안 돼! 아야!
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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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
아! 괜찮아, 괜찮아. 저 정도 꼈거든요, 지금? 죽으면 나 때문에 죽은 거야, 저거. 네.
오케이, 용암으로 풀었다. 히하.
와! 아니야, 뭐, 그럴 리가 없어. 안 돼. 안 돼. 아! 네, 역전시켜주지.
오케이, 이참에 탈출.
아, 승패패. 승패패네. 어떻게 나왔지? 아. 이해가 가. 와, 뭐야. 아, 여기가 아니구나. 저기구나.
탈출맨. 탈출쇼?
응? 탈출 안 했는데? 뭐야.
응?
어떻게 탈출한 거지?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좀비 뭐야? 아, 소리가. 아, 많아.
<laughs> 여기 안에 있는 거 같은데? <laughs> 좀비 많아 해놓고 일부러 바뀌는 척 한 다음에. 아니야? 내 말이 틀려? 응? 빨리 나오지 못해? 빨리 시프트 풀어라.
에?
시프트 풀라고, 나처럼.
어딨어, 이거?
안 보이는데, 저쪽 라인이.
어딨냐고, 그니까.
몰라요?
아니, 어딨냐고!
아, 대박. 나 지금 탈출하고 있잖아. 탈출도 못하는데 어떻게 나와?
<laughs> 맞네, 맞네, 여기 있네.
에?
그럼 거기 안에 있는 거 맞네?
응, 맞아. 어쩔래? 응?
응. 이 자식이. 어허.
아, 솔직히 나 탈출하고 싶어. 아, 어떻게 탈출해, 이걸.
부시는 거 깻모로 허락하마.
아, 진짜? 위로 나와야 돼? 여기 어디야?
거기, 저기 나와, 빨리 내려가, 저기로.
에? 여기 어디요?
그래, 거쪽으로.
응. 아, 됐다.
난 준비하고 있겠다. 뭐야, 여기 벽이네?
아, 내려가 준비하고 있어.
벽이네? 오, 여기 너무 좁아, 여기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아, 기모티?
아, 뭐야, 벽이네, 결계네. 야, 결계야, 여기. 몰랐어, 나.
벽에 왜 나가?
어? 어? 누가.
벽에 누가 나가로 쓰래.
야, 저 자식이.
<clears throat>
응, 됐다.
어? 내 메뉴가 없어졌다.
니 탓. 내 탓? 내 탓?
어?
내 탓?
진짜 없어졌는데?
내 탓?
어떡하지? 어떡하지?
니 탓? 니 탓?
아, 진짜 없어졌어. 거짓말.
내 탓? 내 탓? 니 탓?
장난이 아니야.
아!
네, 없이 싸워봐야겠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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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뭐야! 아, 졌어! 아, 미러전. 똑같은 장비에서도 졌네. 에이! 아, 몰라. 오버워치 다이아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어쨌든, 아, 패배는 인정해야죠.
내 얼굴 보세요. 예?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아, 니 앵그리버드라 화나 있어서 진 거네.
예?
뭐야, 네 얼굴 안 보여, 지금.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예? 어, 저 뭐? 에, 안녕.
<laughs> 아, 뜨거워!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뿅.